자, 옆으로 넘어가서 사백육십오 페이지를 보면 이제 우리가 이 심화 운동 치료에서 이런 thoracic outlet syndrome 티오에스에 대해서 배운 이유는 우리가 어떤 운동치료 혹은 어떤 자세 교정을 해줄 수 있느냐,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포인트를 잡아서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뭐 구조적 손상과 기능적 손상에 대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것처럼 round shoulder 그리고 forward head 이런 것들 잘못된 자세를 우리가 교정해주는 어떤 테크닉들, 뭐 mobilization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스트레칭이 될 수도 있고 어, strengthening 음, 트레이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고요. 앞쪽과 안쪽 근육 단축과 뒤쪽과 가쪽 근육에 여기서 끊는 겁니다. 뒤쪽과 가쪽 근육의 약화를 보이며 팔이음뼈 근육 길이 힘의 불균형한 유발, 불균형 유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참고로 그냥 알아두면 되겠고요. 요거 근육, 근육의 길이 힘 요거는 한글로 해서 이렇게 좀 애매한 느낌인데 어, 우리 일 학기 때 배웠어요. Length tension, length tension relationship, 길이 장력 곡선, length tension curve라고 하는 거 요거 우리 키스너콜비 이 서적에서 좀 나와서 한번 언급을 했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뭐 다른 것들 이제 약화가 되는 근육들은 이제 강화를 시켜야겠죠. Strengthening, strengthening을 시켜주면 되겠고요. 네, 이런 것들. 어, 너무 다 살펴보면 시간이 없으니까 네, 손상적으로 가방에 매거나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게 제한된다. 가방 매면 왜 안 좋을까요? 특히 아까 말했던 갈비빗장 증후군, clavicle과 first rib이 공간이 좁게 되면 shoulder가 이렇게 depression 되면 될수록 이쪽 부분, 요 가운데에 있는 space는 점점 좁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shoulder가 depression, 내려가게 되는 depression이 되고 이렇게 되면 space가 좁아지게 되어서 혈관을 압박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전화기 사이에 끼워서 이렇게 통화하는 걸 얘기하는 건데, 아, 이제 이것도 이것도 이제 책에서 사라져야겠네요. 요즘은 뭐 블루투스 껴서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해서 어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막 전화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모션 자체가 공간이 좁아지게 만들어질 수 있다. 압박을 유발할 수 있다 라는 거. 네, 그래서 우리는 특히나 요거 자세 교정, round shoulder나 forward head 우선 잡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shoulder 자체에 뭐 rotator cuff muscle 강화도 있지만 평소에 자세를 잡을 수 있는 근육들의 어, 강화 같은 것들, 그리고 뭐 온열 치료나 견인 치료 같은 것들 도움 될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 되겠고요.
네, 신경이 계속 압박되면서 어, 팔신경 긴장 검사라고 하죠. 우리가 유엘티티라고 하는 upper 어, limb tension tension test라고 하는 네 가지가 있죠. 뭐 어떤 자신경, 정중신경, 노신경 스트레칭이 되는 늘어나는 자세에 따라서 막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런 팔신경 검사, 팔신경 긴장 검사 유에이티티 같은 경우에 유에이티티를 했을 때 양성 반응을 보이면 신경 가동술에 적용을 한다는 것. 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요거 약간 그 유에이티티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거 모습이 좀 유에이티티랑 비슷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신경 가동술을 쓴다는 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자신경, ulnar nerve에 대해서 ulnar nerve에 대한 nerve mobilization 테크닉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음, forward head에 대해 자세 교정을 하는 거. 이렇게 턱을 좀 넣으세요 라고 하고 화살표를 이렇게 치고 있죠. 그래서 여기 턱 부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턱 부분에 턱 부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어, 치료 선생님이 cueing을 주는 모습이고요. 어, forward head와 더불어서 이제 round shoulder, round shoulder가 되면서 어깨뼈 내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protraction이죠. Protraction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retraction을 retraction을 시키는 모습. 어, retraction 느낌이지만 조금 여기서 느낌은 좀 adduction 느낌, scapula의 scapula의 adduction 느낌을 조금 더 주는 느낌이네요. Adduction 느낌을 좀 더 주는 느낌이에요. 네. 어쨌든 뭐 retraction, adduction 조금 같은 방향으로 움직임이 있으니까 좀 화살표는 애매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세 교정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스케, scapula든 cervical이든 제가 강의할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 거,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바닥에 닿아 있는 바닥에 닿아 있는 이제 분절부터 체크를 해줘야 된다. Standing에서는 foot이 될 수 있겠죠. 발바닥이 될 수 있겠지만 앉아있는 자세에서는 바로 pelvis. 그래서 pelvis 자체가 너무 posterior tilting 돼 있으면 그 상태에서 턱을 집어넣는 테크닉을 하면 오히려 뒤에 어, 조직들이 눌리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서 골반부터 세워주고 그 다음에 그럼 자연적으로 lumbar lordosis가 나오는 바른 앉은 자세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확보해준 상태에서 날개뼈 교정과 목 교정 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 이거는 임상적인 팁으로 한번 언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육 수행력 지금 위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요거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내용으로 설명을 했다고 생각되고요. 네, 호흡 패턴도 마찬가지. 아, 이것도 중요한데 아, 이것도 넘어갈게요. 어쨌든 그 호흡을 할 때 특히나 갈비뼈 같은 경우는 호흡과 굉장히 관련이 깊죠. 갈비뼈들이. 왜냐면 expansion, 확장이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립 자체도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션들. 우리 그 뭐 bucket handle 모션이니 어, 피스톤, 피스톤이 아니죠. 피스톤 맞나요? Bucket handle 모션, 그리고 이 뭐죠? 그 어, 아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어, pump handle, pump handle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배우잖아요. 피스톤도 맞겠네요. 그런 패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티오에스에 대해서는 한 번씩 알아봤고요.